은근 자크가 약한 챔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생각외로 강해요. 유지력만큼은 워윅급이라 보시면 됩니다. 자크가 밀기 어려운 라인을 형성해주면 더 좋아요. 신짜오가 오니까 3렙 치고 호응해줄게요. 킬은 짜오한테 줬어요. 아무리 자크라도 미니언 웨이브에는 꼼짝 못하거든요. 이 라인을 얼리려고 하는 건 매우 건방지네요. 거리 주면 계속 때려주면 됩니다. 받아먹으면 되는데 욕심부리다 망한 거죠. 렐의 장점은 무엇보다 교전이죠. 특히나 신발 밤이 타이밍은 무적입니다. W도 돌니까 할만하죠.
절대.
최대한 자크 젤리를 먹어줬는데 확실히 공템 차이는 크네요. 레드 앞에서 뭘 할 수 있는데. 자크 QW 연계 때문에 플래시를 썼는데 지금 보면 안 썼어도 됐을 것 같기도 합니다.